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만개미 한세구입니다. 10월 26일 화요일 시장 정리하겠습니다. 미국 시장 훈풍이 오늘은 우리 시장까지 불어왔습니다. 새벽에 끝난 미국 시장에서 다우하고 S&P 500은 또 새로운 고점을 형성을 했고, 그래서 3대 지수가 모두 상승을 했습니다. 근데 그 배경에는 뭐 익히 잘 아시지만 결국은 실적이었거든요. 그 놀라운 실적. 이것 때문에 이제 미국 시장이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특히 이제 테슬라 같은 경우는 이미 뭐 보도에서 아시겠지만 천슬라 1024달러, 1024달러로 1000달러를 넘어섰고, 시총이 또 테슬라의 시총이 그 1조 달러를 넘어서는 그 1조 달러 클럽에 가입하는 그런 진짜 기염을 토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시장도 이런 이제 미국 시장의 훈풍 덕으로 산뜻하게 좀 오늘은 상승 출발을 했고, 양시장 모두 상승세를 계속해서 이어나가는 그런 모습을 오늘은 보여주었습니다. 코스피 시장 같은 경우는 시작부터 0.6%가 이미 올라서 3039포인트 부근에서 출발을 했어요. 그래서 하루 종일 뭐 별다른 부침이, 이렇다 할 부침이 없이 지수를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밀어 올렸습니다. 오랜만에 여러분 아시지만 이제 삼성전자, SK 하이닉스 이 반도체 주식 두 개가 이게 시총 1, 2위인데 상승을 했고, 또 시총 랭킹으로 보면 10위권 안에 떨어진 종목이 하나도 없어요. 1위 삼성전자부터 10위 기아까지 전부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결국 지수 상승을 도왔는데, 장 출발할 때 잠깐 그 매도를 보이던 외국인들이 중간에 이제 순매수로 스탠스를 바꿨습니다. 그러면서 기관은 계속적으로 매수를 늘려갔고, 그렇게 된 시장에서 개인만 오늘 계속해서 그 매도를 확대시켜 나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래서 오늘 코스피 시장에서 외국인은 1,074억 순매수를 했고, 기관이 좀 많이 샀죠. 3,247억을 순매수를 했고, 개인들은 4,400억 넘게 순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종가는 3,049.08, 미처 이제 3,050에 다가가지 않은, 그래서 0.94%가 오르는 그런 모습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코스닥 시장도 마찬가지였어요. 이 코스닥 시장도 처음에 시작부터가 0.6%가 아예 올라서 처음부터 코스닥 지수 1000을 회복하면서 시작을 했죠. 그리고서 계속해서 외국인들하고 기관들이 샀고 개인만 이제 순매도를 보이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오늘 코스닥에서 외국인들은 1399억, 거의 1400억 가까이 순매수를 했고, 기관들은 921억 순매수, 개인만 2213억 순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코스닥이 드디어 다시 이제 1000포인트 이상으로 올라서 1011.76, 어제보다 1.75% 제법 큰 폭으로 상승을 하는 그런 모습으로 오늘 시장을 마감을 했습니다. 어찌됐건 양지수 많이 올랐고, 늘 말씀드리지만 주식시장은 일단 주가가 올라야죠. <laughs> 예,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굉장히 편안하게 시장을 보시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제 오늘 이제 특징주는 여러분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테슬라가 이제 천슬라가 됐잖아요. 1024달러로 마감을 했으니까. 그리고 이제 1조 클럽에 가입했고, 근데 이제 이 테슬라에 관련돼서 이런 이제 그 자율주행이나 뭐 이런 거에 관련되는 국내 부품주들이 오늘 좀 강세를 보였고, 또 여러분 어제 제가 잠깐 말씀드렸듯이 이제 테슬라가 LFP 배터리를 채택하겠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아모그린텍이라고 거기에 관련된 종목도 오늘 좀 상당한 기대감으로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엔터테인먼트 주식인데 어제 이제 하루 좀 잠깐 쉬었죠. 그리고 오늘 이제 다시 움직이는 그런 모습을 보였어요. 그 에이스토리 지리산 때문에 어제 뭐 겸사겸사 좀 쉬었고 오늘은 또 재상승. 그러니까 요새 말씀드렸듯이 계속해서 그런 이제 섹터별로 이렇게 빠른 순환을 보이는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오늘은 이제 환율은 원화가 어제보다 더 안정감을 찾았어요. 그래서 1원 10전이 원화가 강해지면서 1167원 30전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오늘 사료, 이거는 좀 우리가 이제 예상했던 거잖아요. 인플레이션이 지금 걱정된다, 뭐 인플레이션 뭐 얘기하는데 이런 얘기가 안 나올 리가 없죠. 그래서 곡물 가격이 상승을 했어요. 특히 이제 그 곡물 가격 지수가 132.5포인트. 그러니까 이게 YOY로 전년 대비 27% 상승을 한 겁니다. 그럼 그 얘기 무슨 얘기냐면 이게 상승하면 우리 배합사료 뭐 이런 거 관련된 것들 있잖아요. 그 사료 가격이 당연히 올라가죠. 특히 이제 사료는 그 옥수수하고 관련이 깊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른 것도 들어가지만 배합사료에 특히 이제 곡물 중에서도 옥수수 가격에 많은 영향을 받아서 이 배합사료 관련주들이 오늘 좀 움직였습니다. 이거는 뭐 이제 뭐 인플레이션 과정에서 당연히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게 디지털 자산, 블록체인 여기 관련된 거. 이거 여러분 아시지만 이제 그 우리가 암호화폐라고 불렀던 cryptocurrency 이쪽 그 디지털 자산이 가격이 다시 반등했잖아요. 이제 그런 거 하나. 그 다음에 우리 잘 아는 마스터카드가 그 포인트의 일부를 그 디지털 자산을 추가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이제 아시지만 자꾸 이런 이제 블록체인을 그 기반으로 한 그런 것들이 디지털 자산들이 자꾸 이제 채택이 되게 돼 있어요. 그 분위기가. 그렇고 또 이제 위메이드, 우리 잘 아는 위메이드는 그 블록체인 자회사를 흡수 합병한다 뭐 이런 소식이 전해지면서 상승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우리 그 한참 잊고 있었던, 저도 이제 생소했던 가성소다 가격이 급등을 했어요. 한 주 만에 40%가 올랐습니다. 그 여러분 가성소다 이러면 뭐 생각나세요? 이거 원래 이제 수산화 나트륨 아닙니까? 그래서 화학식으로는 NaOH. 이거 고등학교 때 이제 이게 가성소다가 우리 흔한 말로 <laughs> 양잿물도 가성소다잖아요. 그래서 이게 이제 관련된 백광산업이 오랜만에 이제 주가가 올랐는데, 이게 여러분 아시지만 이거는 소금물을 전기분해해서 음극 쪽에서 이제 이게 가성소다 수산화 나트륨이 나오잖아요. 근데 이제 중국이 전력난 때문에 이게 전기분해를 하려면 전력이 많이 들죠. 그래서 이게 이제 갑자기 폭등했다 그래요. 그래서 이제 가성소다 가격이 오름으로 해서 관련된 기업이 움직였고, 또 오늘 이제 SK 하이닉스가 실적 발표했는데 여러분 아시지만 역대 최고의 매출이죠. 11조 8천억 매출에 4조 1,700억 영업이익. 예, 그래서 오늘 이제 SK 하이닉스는 2%, 또 삼성전자도 오늘 1.28%, 900원 오르고, 하이닉스는 2,000원 오르고, 이렇게 마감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오늘은 뭐 전반적으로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다 오르는 뭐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시장 얘기를 좀 하죠. 이제 지금의 시장을 놓고 너무 나쁘게 이제 보실 필요가 없다, 이런 얘기는 이제 제가 쭉 말씀을 드려왔죠, 지난주부터. 그래서 지금은 이제 기관 조정을 하면서 그동안에 우리가 3300포인트에서 아주 급하게 떨어져서 2900까지 갔는데, 2900에서 3000까지는 어떻게 해요? 이건 그냥 자율 반등이죠. 이유 없이도 반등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반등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더 시장이 올라가려면 어떻게 돼요? 그 다음부터는 이제 스피드가 떨어지면서 매물 소화 과정을 좀 겪어야 된다. 그래서 지금이 이제 그런 매물 소화 과정이다, 이런 말씀을 이제 계속해서 제가 드려왔잖아요. 근데 이제 이런 시장의 특징. 그래서 어떻게, 어제도 정리해드렸지만, 첫째, 주도주가 없다. 주도주가 나올 수가 없어요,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그리고 그 이슈별로, 섹터별로 굉장히 빠른 순환을 하죠. 주도주가 없는 대신에. 그러니까 뭔가 시장이 에너지 축적을 위해서 이렇게 빙빙 돈다, 이렇게 이해하셔도 틀린 말은 안 해요. 근데 이제 이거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냐면 지속적으로 상승과 그 하락을 막 등락을 거듭해요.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이게 이제 되는 시장이 되면 저점이 조금씩 쫓아 올라오는 이제 그런 모습을 보인다는 거죠. 이게 한 번에 쭉 갈 수가 없다 말씀드렸죠. 왜냐하면 한 번에 급하게 시장이 올라가면 그냥 바로 매물을 받고 다시 주저앉아요. 그래서 요즘 같은 움직임이 오히려 전 좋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 그렇기 때문에 좀 떨어질 때마다 섹터별로 쫀쫀하게 좀 매수를 하는 건 괜찮다, 이런 말씀을 이제 드렸잖아요. 그리고 이제 이거를 이제 다른 말로 풀어서 얘기하면, 기술적으로 3300에서 2900 떨어질 때 이게 시장이 이제 역배열 현상이 일어났잖아요. 이게 지금 이제 서서히 정배열로 바뀌어가는 거예요. 완벽하게 바뀌었다고 볼 수는 없어요. 근데 지금 이제 3010포인트 근처거나 뭐 3015에서 10포인트 사이, 3007 정도 될 것 같으네요. 오늘 그 20일 이동평균이. 그거는 이제 오늘 이미 3049로 끝났기 때문에 상당히 위로 올라탄 거예요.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20일 이동평균선의 방향이 커브를 그리면서 이렇게 돌아 나가야 돼요. 그래야 이제 그 정배열 현상이 나타날 거 아닙니까? 지금은 이제 그런 거를 만들어가는, 기술적으로 만들어가는 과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갖고 뭐 지금을 시장 너무 어렵게 무슨 역금융 장세다, 뭐 이렇게 이상하게, 그냥 지금은 수급이 꼬여서 그런 시장이에요. 그냥 되게 간단하게 얘기하면 수급이 잘 안 맞아서 그런 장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수급이 맞으려면 이런 매물들 있잖아요. 층층이 우리가 그동안에 떨어지면서 여기 지지선일 거야 이랬는데 그게 밀려 내려왔고, 여길 거야 이랬는데 또 밀려 내려왔고, 그 곳곳에 있는 매물들을 지금 이런 방법으로 이게 소화돼 나가면서 전체적인 시장에 기술적으로 이게 정배열 현상으로 틀어야 되는데, 지금 이제 첫 번째 우리가 부딪혀야 됐던 20일은 오늘 시장이 상당히 중요한 거예요. 오늘 시장으로 봐서는 상당히 그거 턱은 이제 넘어가는 것 같다. 그러면 이제 문제가 뭐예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만나야 되는 또 매물이에요. 근데 여기까지는 이제 잘 틀어놨어요. 그래서 오늘 이제 좀 비교적 이런 데서 조금 강하게 뭐 코스닥 같은 거 1.75, 그리고 코스피도 거의 1%에 가깝게 이렇게 올랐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급하게 오늘 좀 올랐기 때문에 내일 이제 거기에 따르는 갭 메우기가 좀 있다 손 치더라도, 예, 오늘 시장은 20일 이동평균을 아주 아주 보기 좋게 통과했다. 이렇게 이제 보는 게 맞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여기서 지속적으로 막 날아간다. 이렇게는 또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계속해서 이제 올라가면서 이제 3050 가까이 있으니까 3100을 향해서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 가는 사이에 우리가 그 또 매물벽에 부딪혀서 또 한 차례의 부침이 있다는 거는 우리가 예상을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이제 어제도 제가 계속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중요한 거예요. 그러면 최근에 여러분들을 보세요. 주도주가 없다. 그것도 맞죠? 예, 이슈별로 빠른 순환한다. 그것도 맞아요. 그것도 굉장히 빠른 순환이에요. 하루 하루 쉬고 또 가고 막 이렇게 해요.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지속적으로 막 상승해서 가는 게 아니라 저점이 조금씩 조금씩 높아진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런 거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2900 근처에서 두 번 찍어서 바닥을 확인한 후에 지금 3000 위에 올라와서 조금씩 조금씩 저점이 올라온다라는 느낌을 여러분들이 가지시잖아요. 근데 이제 여기서 제가 왜 적극적으로 매수를 하라고 말씀 안 드리느냐, 그 이유는 이제 제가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그러면 시장이 오늘까지 이렇게 되면 이쯤 되면 이게 너무 뻔한 시장이잖아요. 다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지난주에도 있고 이렇게 갈 것이다. 시장 이렇게 갈 것이다. 물론 뭐 이제 시장이 좀 뭐 3300부터 떨어지니까 무슨 뭐 2500까지 가느니 뭐 어쩌느니 뭐 이래갖고 뭐 이상한 소리 하면서 뭐 그런 사람 그건 뭐 늘 있죠. 그런 거는. 근데 저는 그렇게는 안 본다. 바닥은 확인됐는데 올라가는 스피드의 문제가 있다. 그리고 지금 그 스피드의 문제를 일으키는 이유는 뭐냐면 상당히 많은 매물벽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렇다. 그렇게 이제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수급 불균형. 물론 이제 그 중에 이제 공매도도 일부 들어가죠. 뭐 공매도가 궁극적으로 시장에 나쁜 영향이 없다고는 얘기하지만 어쨌든 간 단기적으로 매물은 매물이죠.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말씀을 제가 이제 드리면서 이거는 아주 스테디하게 움직일 가능성이 있고 또 한 차례 지난번 뭐 3300에서 2900 가는 정도의 충격적인 그런 조정은 아니지만 상당히 무게감 있는 조정을 받을 수 있다. 이런 말씀을 이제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시장이 되게 뻔한 시장이에요. 이제 지난주에도 말씀드린 해답을 이미 우리가 알고 있어요.
근데 이렇게 해답을 알고 있는데 왜 우리가 매매를 힘들게 해야 될까? 그걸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얘기한 대로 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시장이 뭐 길을 잃고 방황하거나 그런 것도 아니고 시장이 뭐 우리 흔한 말로 맛이 가갖고 이게 뭐 하얀 곡선에 드디어 이제 들어선 거다 뭐 이런 것도 아니에요. 지금은 그냥 그런 상태예요. 그러면 중요한 게 뭐냐면 그럼 우리는 뭘 어떻게 해야 되냐. 이게 이제 항상 중요하잖아요. 근데 항상 보면 제가 보면 이번에 이제 제가 경험한 건데 작년은 워낙 장이 좋으니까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 오면 개인 투자가들이 잘 못 하시더라고요. 개인 투자가들이. 그건 아마 이제 그 경험, 이런 경험을 많이 못 하셔서 이제 그렇다고 저는 이제 보는데, 그래서 이제 그 뭐 저희 백만개미 원래 이제 개인 투자가 분들한테 시장의 호흡을, 시장의 그 숨결을 알려드리는 게 목적이니까 그런 입장에서 본다면 우리는 되게 fun, 즐거운 투자를 할 수 있다 이거예요. 뻔한 시장이지만 fun한 투자를 하면 돼요. 왜냐하면 우리가 답을 알고 있기 때문에 아주 즐겁게 fun하게 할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 제가 늘 이제 강조 드리지만 제가 그 썼던 책에 뭐 주식은 그렇게 하는 게 아닙니다. 여기서 이제 제가 강조 드리는 게 멘탈이잖아요, 멘탈. 그러니까 이게 멘탈이 무너지면 이게 상당히 그 초보 투자자나 개인 투자가들은 투자할 때 굉장히 힘들어요. 그러면 이제 그 다음 투자가 뒤죽박죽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시장이 복잡하면 복잡할수록 시장을 좀 간결하게 정리해서 이 시장을 내 쪽으로 자꾸 끌어와야 돼요. 그러면 이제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이 시장이 정리가 됐어요. 주도주는 없고 빠른 순환을 하고 저점이 조금씩 올라가면서 등락을 거듭해가고 3100 가기 전에 또 한 차례 좀 큰 부대낌을 한번 있어야 된다. 이게 이제 뻔한 시장의 내용이잖아요. 그럼 우린 거기에 맞춰서 fun하게 아주 즐겁게 하면 돼요. 첫째, 주요 섹터들 있잖아요. 제가 계속 말씀드린 이 섹터들이 순환을 해요. 순환을 하면 우리가 이제 잘 못하는 게 뭐냐면 이게 조정받거나 쉴 때 그 섹터를 사야 돼요. 근데 꼭 어떻게 하시냐면 막 빨갛게 달아올라서 막 나가는 섹터를 그런 날 꼭 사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박자가 안 맞아요. 그 다음날 이제 이 빠른 순환이니까 얘가 그 다음날이나 다음 다음날 쉴 차례에 가서 쉰다. 그러니까 쉰다는 얘기가 뭐예요? 조금 빠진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렇게 되면 이제 이게 왜 나만 사면 빠지냐 이렇게 이제 멘붕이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두 가지를 지켜야 돼요. 반등을 해서 올라갈 때에는 팔 생각을 해야 돼요. 내가 어디서 이익 그럼 더 올라가면 어떡하냐? 아니, 더 올라가도 난 여기서 이 정도 하고 그냥 보내줘야지. 좀 뭐 딴 사람도 먹어야지. 이렇게 편하게 생각을 하신다거나 아니면 내가 하루 더 있다 판다든지 뭐 이거를 이제 찾는데 주안점을 둬야 되고, 사는 건 언제냐면 딴 섹터들이 가는데 오늘 얘가 쉬고 있을 때 그때 사야 돼요. 아, 지금 살까? 이거를 이제 해야 돼요. 왜냐하면 이게 계속 이렇게 하면서 저점이 이제 올라갈 테니까. 그래서 이제 이익 실현을 급등할 땐 하시라. 그러면 이제 이런 궁금증이 나요. 아니, 저점이 올라간다며 왜 이익 실현을 하냐? 그냥 가져가지. 이렇게 이제 질문하시는 분이 나오실 거 아니에요. 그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근데 그거는 보통 강심장 아니면 힘들어요. 이런 시장에서. 왜? 이게 작년 시장처럼 계속해서 우상향으로 가는 게 아니라 계속 이렇게 부침이 있으니까 여기서 한 번만 엇박자 나면 나 이거 잘못 샀나 봐. 또 물렸나 봐. 이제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그런 상황을 지니고 계속해서 쫓아가기가 개인 투자가 너무 힘들어요. 차라리 아유 내가 조금 일찍 팔아서 하루만 늦게 반나절만 늦게 팔으면 더 먹고 팔을 수 있을 텐데 라고 해도 그러니까 먹은 게 낫지. 금액이 얼마건 중요한 게 아니야. 그게 멘탈에 낫지. 아, 나 이번에 또 물렸나 봐. 이러면 이제 안 되잖아요. 근데 이거를 어차피 그렇게 갈 거라면 계속 가지고 가지 하는 질문에 대한 답변입니다. 근데 이제 그런 이제 등락이 거듭되는 거 하나. 두 번째는 뭐냐면 이제 제가 기술적 분석으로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이게 3100을 통과하려면 한 차례 비교적 무게감 있는 조정이 필연적으로 올 것이다. 그때 못 견디는 거예요. 그때 못 견뎌요. 이거를 이익 실현을 안 해놓으면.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해요? 약으로 말하면 방망이 짧게 잡고 이렇게 그냥 일루타 이렇게 치는 거예요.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길게 보는 분은 그냥 뭐 나는 강심장이다 이런 분들은 그냥 길게 가셔도 돼요. 그러니까 난 이거 뭐 내년까지 본다 이러셔도 되죠. 근데 별로 그거는 저는 지금 같은 상황에서 개인 투자가가 하는 방법으로는 별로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우량 주식을 사서 오랫동안 장기간 보유하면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뭐 이런 얘기예요. 그거 뭐 선생님 말씀 잘 들으면 훌륭한 사람 된다는 얘기나 똑같은 거죠. 근데 그게 실제로 이 투자가들 매매할 때 그렇게 되지가 않아요. 예를 들어서 그런 거를 견뎌내려면 엄청나게 힘이 들거든요. 주가가 이제 조정을 받을 때. 그래서 이제 저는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정리를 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기존에 내 포트가 있고 뭐 이제 예를 들어서 한 50%가 주식인데 이건 계속 갖고 오던 우량주 이제 포트 이제 나는 함께 간다. 이건 어떻게 보면 김장 담궈 놓은 거나 똑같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봄까지 간다. 이건 그냥 갖고 있고 나머지 50 정도가 현금이 있다면 그 중에서 한 20이나 25% 가지고 지금 이제 이거를 하시라는 거예요. 이런 시장에서 움직이는 거에 쪼잔하게 쪼잔하게 사셨다가 또 쪼잔하게 팔고 쪼잔하게 사셨다. 근데 이게 댓글에도 여러분들 써주시면 이게 의외로 수익이 나요. 이런 시장에서는. 그리고 마음이 되게 편해져요. 그러면 이제 언제 늘리냐? 그거는 이게 3100을 아주 쉽게 넘어서 3100을 넘어서 3100 이상에서 안착하는 시그널을 우리가 인지하면 그때는 주식을 늘리자. 그거는 조금 긴 호흡으로 사도 돼요. 근데 지금 한 차례 남은 이런 이제 좀 무게감 있는 조정을 우리가 자꾸 예상을 하니까, 그러니까 지금은 그냥 막 주식을 다시 늘리는 그런 거는 아직 아니고 지금은 그냥 쪼잔한 매매나 좀 하시라 이런 말씀이에요. 근데 난 그런 재주가 없다 그러면 그냥 갖고 이 시장이 3100 위에 안착한 후에 확인한 다음에 사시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러냐면 개인 투자가들은 많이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아차하는 순간에 안 깨져야 되거든요. 한번 깨지면 이건 완전히 진짜 멘붕이에요. 그러니까 지금은 주안점을 어디다 두냐 하면 거기다 둬야 돼요. 안 깨지는 데다가 둬야지. <laughs> 이거 뭐 지금 시장에서 많이 먹겠다 이런 시장은 결코 아니거든요. 그래서 정리하면 그런 거예요. 예. 그래서 기존 포트 가지고 일부 가지고 제가 이렇게 표현하는 쫀쫀한 매매를 하시는데 그건 반드시 떨어지거나 좀 쉬는 때 그 섹터를 사고 오르면 이익 실현할 타이밍을 노리시고 이거를 계속 조금 더 반복해 가야 될 필요가 있다. 그리고 우리가 코스피 지수 기준으로 3100 이상에서 안착된다는 시그널을 받으면 그때부터는 이제 다시 좀 늘려가는 방법을 써도 된다. 이렇게 이제 정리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뻔한 시장이니까 뻔하게 하시자고요. 예, 오늘 영상은 이렇게 줄이고요. 내일 시장 끝난 다음에 다시 정리해서 여러분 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